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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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왕도 걸렸다.
지금 이 순간
일단 교체 못하게 해. 교체 못하게 하라고 애들. 교체 못하게. 그냥 교체만 못하게. 아니 아직. 군주만 잡으면 돼. 군주만. 군주만 못 먹게 하면 돼. 야, 공성을 선포를 몇 명이나 한 거야? 야, 용병이 숫자 왜 이렇게 많이 차이나? 여기서 죽으면 경험치 떨구지롱. 여기서 죽으면 떨구지롱 룸이야. <laughs> 여기서 죽으면 떨구지롱. 죽으면 뭐라고? 경험치 떨군다고? <laughs> 하하하. 인성 지금 교체 한번 하자. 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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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성. 야, 안에 들어왔다. 빨리 안에 안에. 마왕 군주 들어왔어. 안에 수호탑 줘. 망 죽여. 막아 바로 이제 바리서 바리서 바리서. 자, 다 잡았지. 그냥 사만다이아 그 중립 주라고 안 먹어버릴까? 아니 좀 자존심이 상하잖아. 그 저도서 저 사람도 성 하나 못 먹으면 저 사람도 확실히 그 용병이 뭐 성 먹으면은 먹으라고 냅둬. 그 저기 뭐냐 그 드세요 적혈분들. 예, 관심 없으니까 중립분들 4만 다이아 쓰라고 줍시다. 어디 윈성? 자, 윈성 원령이 임유 깨봐. 멧돼지 임유 깨봐.
5성 먹으라고 해. 야, 원령캐리 용병 여기서 뭐 용놀이 하고 있네. 내가 알았어, 죽여줄게 내가. 군주만 죽이면 돼. 군주만. 군주는 의미 없어. 군주 없어. 없어 없어. 자 이제 캔성 마무리 지자. 용병 치지 마. 먹으라 그래. 적혈 먹으라 그래. 먹으라 그래. 아니야 아니야, 먹으라 그래. 먹으라 그래. 먹으라 그래. 너희 먹어. 너희 먹어. 먹어 먹어. 너희 먹어. 우리가 양보해줄게. 너희 먹어. 너희 드세요. 예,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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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턱을 선생님 드세요 드세요. F4. 아니야 아니야, 치지마. 일부러 안 먹는 거예요? 잘했어요. 자, 이제 5성 지켜줘 우리가. 자, 전원 이제 우리가 캔서 끝내고 5성 지켜주면 돼. 5성 먹으라고 냅둬. 드시라고 해. 아니, 서로 나눠 먹게. 중립분들 오늘 이벤트 하는 날이야 오늘. 자, 중립분들 5성 그냥 적혈분들 먹으라고 하고, 거기도 용병모집 100명 했으니까 그 용병분들도 드시고, 예, 저희도 우리 용병모집 하시는 같이 먹고 서로 노다 먹게. 저기도 못 먹게. 발이 서줘. 그 5성 배려 하셔도 됩니다. 적혈분들 끝날 거예요. 저희가 발이 쓸게요. 사냥 가세요. 저희가 발이 살 테니까 사냥 가셔도 돼요. 저희가 알아서 다 마무리 할게요. 예. <laughs> 창으로 죽여버렸네. 아니, 자기들도 매차하면서 뭐 매너를 찾고 있대. 저 사람들은 진짜 적당히 좀 하라 해라. 유리야, 적당히 하세요 유리씨. 핑크 성유리도 아니고 왜 저러는 거야? 아니다, 성 교체를 할까? 그냥 인성 5성 캔성 교체할까? 뭔 둘이 의견을 맞아서 준다는 거야 저들은. 뭔 의견이 맞았다는 거야? 우리랑 회의했냐? 뭐 긴말했냐?
이 뭔 개소리야!
유리야 정신 차리세요. 유리로 대가리 맞았나? 아, 우리랑 왜 같이 한 몸이라고 생각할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 찍든 말든 걱정하지 마. 우리가 알아서 하지. 우리 너한테 졌으면 그냥 조용히 하고 그냥 사냥이나 하세요. 우리 사냥하면 지켜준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은 내 말 졸라 잘 들으니까 그러면 오늘부터 그냥 5만 8층에서 사냥하시고 9층 10층 오지 마세요. 중재해줄게요. 그러면 말 들어주세요. 오늘 아니 이렇게 말 잘 들을 줄 몰랐죠. 그러면 5만 9층 10층은 못 오시고 8층 가서 사냥하세요. 저희가 중재해드릴게요.
그러면 되죠. 아, 이렇게 말 잘 들을 줄 몰랐지. 나는 적혈인데. 용병님들은 억울하면은 다다음 주에 저희 용병 그 들어오면은 저희가 6만 다이아 해줄게. 그러면 되지. 그리고 우리 열로 전부 다 용병 저희 열로 용병 들어오시면 돼요. 자, 용병분들 저 혹시 방송 보고 계십니까? 제가 다다음 주에는 용병 모집을 6만 다이아로 하고, 예, 저희가 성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왜냐면 자들이 보조로 가입해서 성 찍으려고 하나봐요. 예. 적혈이 혹시나 성세금을 2%로 이상 올리면 또 이제 그거 내가 못 믿으니까, 예. 뭐 포기각서라도 쓰면은 제가 인정해드릴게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다다음 주에 6만 다이아로 제가 용병 그거 해드릴게요. 그 중립분들 혹시나 서운해하지 마시고, 예. 다음 주 성 찍을 그 군주 아이디는 중립 6만 다이아입니다. 혈맹 이름. 저희가 더러워서 저 돈으로, 예, 저희 돈으로 줄게요.
삼선교님 별풍선 172개 감사합니다.
저희 돈으로. 예. 더러워서 안 되겠어. 저희 돈으로 해드릴게요. 뭐 성 하나 먹었다고 또 이렇게 자기들은 성 하나 지켰어요 이 말 나올까봐 안 되겠어요. 야, 왕렬 너희 잘 들어. 나 추노와. 내가 다 상대해줄게. 자, 끝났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깔끔했다. 정리 끝났죠?
수영이 귀 양아치 새끼야.
삼성 통일했고요.
민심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중립분들한테 다음 주에 저희가 6만 다이아를 용병 모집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왕렬하고 싸우면 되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형님들 내가 막피 원조 정리.
다이아 역시 없습니다. 아니, 자꾸 해주려고 했는데 유리가 자꾸 외창 털어서 계속 이상한 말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안 되겠어. 그래서 그냥 차라리 우리 돈으로 줘버리고 그냥 교체했습니다. 그게 맞겠죠, 형들? 네, 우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삼성 통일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 통일 10분 남았는데 마무리까지 긴장하지, 아니, 만약 몇 10분 안 남았어요. 몇 분 안 남았거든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왕렬 근데 여기 귀신열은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지? 저 역캠방 많이 보거든요. 네, 고백할게요. 역캠방 많이 몰래 보는데 진짜 이쁜 사람 많더라고. 아니, 이쁘신 분들은 다 방송하나봐. 자, 끝났습니다. 저희가 성은 다 먹었고요. 자, 삼성 통일했습니다.